기회입니다. 기회. 그 기회, 우리한테 기회를 다 주어졌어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이 운영을. 근데 사실 지금 이렇게 돌아보면요, 경기 어렵다요. 양극화 심해졌다 그래요. 아, 딱 하나 있으면 참 해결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돈 지고 고급스럽게 하면 경제입니다. 경제가 어렵다고 계속 얘기해요. 내 가정 경제도 사실은 점점 힘들어요. 우리가 표면적으로는 아마 돈이 다 하나 싶은데, 야, 이게 좀 해결되면 참 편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젊은 애들 중에 코주부 여기 관심 되게 많다 그러죠. 뭘까요? 코인, 주식, 부동산. 근데요, 저도 여기 대한 부분들은 관심 있고 이렇게 주워 듣고 이렇게 하는 분들 많이 만나요. 코인으로 3억이 되는 사람도 있고요. 7,700 투자해요. 근데 이거 우리 배짱이 웬만해가 이거 안 돼요. 24시간 돌아가는데요. 잠도 못 자고요. 막 초토화되는 사람도 많습니다. 돈도 잃고 몸도 상한 사람 많아요. 주식 하신 분이요, 몇 분 계실 건데요. 쉽던가요? 돈 넣는 만큼 벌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고요. 만만치 않습니다. 부동산은요. 요즘 대구 부동산 어떨까요? 목소리 나는 사람 많습니다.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쉬운 건 아니에요. 사실 차곡차곡 모아가는데 젊은 사람들 차곡차곡 모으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답답해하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그 언제 모아서 집 사겠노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부분들에 관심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수단이 있나 보면 수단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지금 돈이 있는 사람들은 기회가 많아요. 제가 경매 갔다 왔는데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첫 번째. 돈이 있는 사람들이 그거 잡으러 왔을 거 아니에요. 내놓은 사람들은 피눈물 흘리고 내놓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걸 잡겠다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것도 경제 활동을 하는 거는 미래에 대한 부분들이 그게 없으면 힘드니까 그 경제 활동하잖아요. 그래서 암웨이는 딱 하나를 누구한테나 누구에게나 기회를 제공한다 이런 뜻이에요. 암웨이 만들어진 이유가요. 누구한테나 기회를 제공해요. 기회를 잡거나 안 잡거나 그건 마음대로예요. 그래서 여기에 암웨이에 생각해보세요. 암웨이에 면접 보고 회원 등록할까요? 전혀 아닙니다. 나이 볼까요? 안 봅니다. 성별 볼까요? 안 봅니다. 아무것도 안 봅니다. 그 왜 그러냐면 창업자 이념이 그래요. 누구한테나 기회를 제공해라 그래요. 근데 이거 더 나아가서 암웨이가 주식으로 상장을 하거나 이러면 우리는 못 살 수도 있어요.
누구한테는 기회를 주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단 누구한테는 기회를 제공하는데 잡거나 안 잡거나 마음대로 가요. 그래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회원 등록했다가 삭제됩니다. 모르니까, 기회가 아니다 생각하니까. 그 이 기회를 잡은 사람들은 지금 암웨이는요, 이 경기 어려운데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왜일까요? 생필품 시장이라서 그래요. 좋은 거는 무조건 생필품 언제 가요? 생활 필수품 언제까지 있을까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있어요. 반복 구매가 가능합니다. 반복 구매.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계속 반복해요. 그래서 경기를 타지 않는 유일한 게 생필품 시장이고, 이 생필품 시장은 대기업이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은 뛰어들 수가 없어요. 대기업이 철저하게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한테 어찌 보면 생필품 암웨이 안 쓰더라도 그럼 어디 갔을까요? 마트 가잖아요. 편의점 가잖아요. 슈퍼에도 갑니다. 어디든 가서 평생 동안 쓸 제품인데 이게 무슨 기회가 될까요? 무슨 기회? 그동안은 우리한테 생필품수가 뭐 줄까요? 포인트죠, 포인트. 포인트 얼마요? 1% 혹은 0.5%. 오늘 축협에 이 고기 사고 하는데 0.5% 주더라고요. 이걸로 기회 천만에요. 근데 이거도 착실하게 모은 사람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암웨이는 뭘까요? 암웨이는 35%를 우리한테 줘요. 이거는 돈이 돼. 그래서 어차피 쓸 제품이면 내가 첫 번째 바꿔 쓴다는 거죠. 바꿨어요. 기존에 쓰던 거 바꿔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제품이 우수하다 계속 쓰는 거고요. 안 좋다? 안 좋으면 어떻게 할까요? 두 번째, 반품이 됩니다. 반품. 여기 가면요, 반품 써요. 쓰던 것도 반품이 될까 안 될까요?
됩니다.
박수님 될까 안 될까요?
됩니다.
해보셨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그럼 자신 있게 해보세요. 치약을 쓰고 2달 있다가 한번 반품 한번 해보세요. 그게 100% 내한테 들어오나? 100% 다시 들어옵니다. 안전장치죠. 그 다음에 바꿔 쓰고 반품도 돼요. 그럼 세 번째 보면 계속 쓰거나 아니면 이게 만약에 전달이 된다? 그러면 광고로 생각해가 광고비를 우리한테 줍니다. 혹시 여기서 광고비 받아보신 분 있어요? 암웨이에서 돈 받아보신 분? 손 왜 안 드세요? 손 안 드세요? 받았다며? 받았다며?
1만 원 모른다.
어쨌든 그 광고비라 해가 주는 거예요. 그게 아주 작은 것 같은데요. 3%부터 해서 쭉 해가 35%까지 이 돈을 줍니다. 광고비. 이걸 이제 기회예요. 그래서 내가 회원 등록해서 쇼핑몰을 이용하든 오든 해가지고 내가 20만 원을 사용하면 3%를 준대요. 6,000원이라는 돈을 줍니다. 20% 넘어가면 3%에 대한 돈을 줘요. 그 다음에 내가 해서 내가 친구 만약에 동료한테 이렇게 전달해서 1은 20, 20 써요. 그러면 여기에 구조에 따라서 다 합치니까 내가 광고했어요. 이 사람들한테. 그러면 20, 40, 60만 원이 되잖아요? 60만 원이 되면 6%를 준대요. 6%를. 그러면 얼마예요? 6, 6이? 3만 6천 원이라는 돈이, 이 돈이 무슨 돈일까요? 광고비예요. 연예인들이나 그 마트들이 갖고 간 광고비를 여기에 줍니다. 그럼 어떻게 줄까요? 어떻게 줄까요? 이 사람들 빼고 줍니다. 빼고 줘. 20만 원 아까 몇 퍼센트? 3% 6천 원을 줍니다. 요 3% 6천 원을 줍니다. 6천 원 주고 12,000원을 빼고 나면 나는 얼마일까요? 얼마요? 2만 4천 원이라는 돈이 여기 줍니다. 오? 역시 먼저 한 사람이 더 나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내가 S라는 사람이 스폰서라 그래요. 내한테 전달한 사람. 이 사람도 20만 원을 썼어요. 하나, 둘, 셋, 네 명이 다 같이 써요. 다 같이. 오? 이 사람 매출이 많죠? 20, 46, 80만 원이에요. 80만 원. 80만 원도 20, 60, 120 해가지고 6%, 9% 이래가지고 요 사이에 들어가니까 6%를 줘요. 4만 8천 원이라는 돈을, 광고비를 4만 8천 원 여기 줍니다. 이 전체에서. 그런데 밑에 또 빼고 줘요. 빼고 줘. 내 몫을 빼야 돼요. 그러니까 내 몫은 2만 4천, 6천, 6천, 4, 3만 6천이잖아. 3만 6천 원을 빼면은 나는 S는 12,000원이라는 돈을 줘요. 어? 다르죠? S가 먼저 했죠? 선착순이면은 누가 더 많이 갖고 와야 돼요? S가 갖고 와야 돼요. 그죠? 매출 순이라면 매출이 누가 더 많아요? S가 많죠. 80이고 나는 60인데 S예요. 그런데 왜 S보다 내가 더 많이 받을까요? 딱 하나요. 노력순은 S 하나 노력했죠. 나는 몇 개 노력했어요? 두 개의 노력을 했어요. 그러니까 S보다 내가 두 배 맞나요? 맞죠? 그럼 이 사람들은 광고 안 했다라고 보면 이렇게. 자, 그러면 생각해, 이거 우리가 이 마트에 갔다면 얼마씩을 돈을 받았을까요? 1%라면 20만 원 쓰면 1% 얼마예요?
200원.
200점씩 다 받은 거예요. 야, 야, 가자 이래가지고 막 내가 데려갔어. 내 차로 내가 갔어요. 마트에 갔어. 그러면 속된 말로 내가 친구들 데리고 가가 샀다면 이 마트에서는 내가 고맙잖아요. 그 매니저 불러가지고 고맙습니다. 내가 뭐 서비스로 뭐 음료수라도 하나 주고 이래야 되거든요. 그런 거 봤어요? 돈을 자기네들 먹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어요. 내가 누가 데려오든 내가 광고해가 아이가 막 코스트코 있잖아. 막 싸더라 막 이래가지고 막 사람들 내 때문에 우르르 몰려갔어요. 내한테 뭐 주는데? 광고. 근데 우리가 자연스러운 그런 광고를 하고 있다는 거죠. 식당 가가 선생님 식당 광고 많이 하시죠? 맛있으면 뭐 줘요, 우리한테? 암웨이, 아, 좋더라. 이 광고하면 준다, 안 준다? 줘요. 어떻게 알고? 이 사람들 사이에 회원 번호들이 있어요, 번호. 번호들이 있잖아요. 이 번호가 인터넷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돼서. 살 때 번호를 물어요. 아, 친구, 회원 살 때 번호 뭡니까? 이러면, 아, 내 번호 이러면 구매해요. 아, 그럼 이 사람이 광고했구나. 이 사람이 구매할 때 뭐, 회원 번호 뭐예요? 이러면, 아, 이 사람이 광고했구나. 다 전산화로 쭉. 그러면서 똑같이 해서 광고했는 노력순으로 분배를 하기 때문에 내가 제일 많이 노력했다는 거죠. 그래서 요 개념에서 만약에 내가 아, 니는 뭐 없어도 된다, 내가 알아서 할게 해도 내 소득은 있으나 없으나 여기에 이 사람이 뭐 S가 있든 K가 있든 Y가 있든 이 수천 명이 있어도 나하고 관계없어요. 나는 내부터 시작해가지고 받는 얘기예요. 그래서 네 위에 몇 명이 네 밑에 몇 명이 됐다 큰 의미가 없어요. 내 밑에 억수로 많아도 내 노력이 조금 적고요. 내 위에 엄청 많아도 내가 노력 많이 하면 많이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이게 암웨이는 노력순인데 가려진 것 중에 하나가 다단계들이 물을 엄청나게 흐리면서 암웨이를 자꾸 다단계 프레임을 씌워놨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암웨이가 막, 아, 난 2주 올라오고 싶다. 나는 막 다단계니까 나는 막 이런 선입견들을 다 갖고 있다는 거죠. 그거를 제거하고 제품만 제대로 알면, 그래, 내 거 쓰고 내 주관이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막 6명한테 예를 들어 광고를 했어요. 광고를 6명이 20명한테 얘기했는데 14명은 안 하고 6명이 그러면 나는 뭐 괜찮네. 알고 보니 괜찮네 해가지고 1년을 하든 10년을 하든 100년을 하든 기간 관계없어요. 의무사항이 아무것도 없어요. 암웨이는 내 하고 싶은 대로 한 거예요. 그 6명한테도 내까지 7명이 20만 원에 소비를 했어요. 꼭 20만 원 안 해도 돼요. 관계없어요. 아무 관계없어요. 의무사항이 없어요. 가정을 하기 140만 원을 쓰면은 9%를 주고 12만 6천 원이라는 돈이 이 광고비가 여기 주고요. 그럼 6천 원씩 다 빼줘요. 20만 원 쓰면. 6, 3만 6천 원을 빼고 3만 6천 원 빼면 나는 9만 원이라는 돈이 나오는 거예요. 9만 원. 뭐요? 광고를 많이 했다는 거죠. 근데 재밌는 사실이 여기까지는 일반 영업 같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해요. 영업. 영업 막 많이 하면 많이 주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 다음 단계 보면요. 나는 6명한테 내 친구가 있어요. 친구. 친구는 내보다 잘 못한다라고 가정을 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4명한테 전달했다고 합니다. 근데 내가 보니까 여기에 동생이 있는데 동생은 10명을 할 수도 있고요. 1명 할 수도 있고 5명 할 수도 있고 자기 마음대로예요. 의미가 없어요. 다단계는 이렇게 있어요. 이 3명씩 해라 하면 3명씩 하고요. 2명씩 해라 하면 2명씩 의무사항을 줘요. 그러면 노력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4명이라고 가정하게 내가 제일 잘하고 나머지는 못해요. 그러면 이 5명, 10명, 15, 20, 25, 31 가정이 31가정이 전부 다 제품의 판매일까요? 소비일까요? 소비라는 거예요. 핵심적인 소비예요.
선생님 집에 아파트 사세요? 세대수 몇 세대? 900세대가 그 주변에 할인점에 가면 돈 얼마나 쓴지 알아요? 어마어마한 돈을 갖다 줘요. 뭘 받아요? 광고비 받아요. 근데 우리 31가정이 소비를 한다고 가정을 했어요. 그럼 여기 20, 40, 60, 80, 100, 요 참 100만 원씩 쓴다고 가정할 거예요. 100, 200, 300, 400, 500, 600, 내까지 20만 원 소비했으니까 620만 원의 소비가 일어났고요. 620만 원은 15%를 줍니다. 그러면 93만 원이라는 돈이 여기에 주어져요. 93만 원을 주어지는데 93만 원이라는 건 뭐냐면요. 이건 원래 우리가 받았던 돈이 아니에요. 어디 가서 소비했는데 이 돈은 그 원래 누구의 건가? 우리가 기존에 소비를 한다면 이 93만 원 어디 거예요? 유통업자들 거예요. 유통업자들이 이 돈을 먹기 위해서 두 개의 패턴이에요. 아파트 단지에 대형 마트가 있다면 아파트 값이 올라가요. 근데 웃기는 건 아파트 많은데 분명히 가요. 왜냐하면 이 돈이 있기 때문에 대형 아파트 갑니다. 세대수 많은데 무조건 가요. 이 돈이 있거든요. 그래서 93만 원 돈이 유통 광고비로 왔는데 그럼 이걸 나눠줘야 될 거 아니에요? 친구 20, 40, 60, 80, 100만 원에 해당되는 거는 6% 6만 원이라는 돈이 여기에 주어집니다. 광고비가 6만 원, 6천 원, 6천 원, 6천 원, 6천 원. 나는 2만 8, 6, 24, 2만 4천 원 빼면 얼마예요? 4만 8천 원 주죠. 맞나요? 4만 8천 원 여기 줘요. 친구도 생각, 광고비 맞네. 그럼 여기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안 써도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의무사항이 없다니까. 그래서 6만 원씩 6, 2, 36만 원을 빼고 나면은 나는 얼마예요? 54만 원이라는 돈이 내 광고 유통비로 주어집니다. 54만 원. 어때요? 매달 이자 54만 원 받으려고 하면 얼마나 나요? 다음 달에 또 나올 거야? 새끼를 쓰면. 다음 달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아까 반복을 하면 그 다음 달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50원 나와요. 계속 나오고 계속 계속. 그럼 이자하고 똑같죠? 이자 54만 원 받으려고 하면 얼마 정도 거예요? 3, 6, 3% 준다고 하면 이거 2억 넣으라고 하면 54만 원 정도 줄 거예요. 2억. 이게 뭘까요? 네트워크 자산이라고 해요. 자산이라는 말을 혹시 많이 들어보셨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부동산 자산, 금융 자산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인세소득이 일어나는 이런 것을 우리 자산이라고 해요. 그럼 우리는 무슨 자산이랄까요? 이거는 네트워크 자산이라고 해요. 이 무형의 자산이에요. 무형의 자산. 54만 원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뭔 일이 있어서 하나도 안 썼다. 돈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이번 달 하나도 안 썼어. 돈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이조님 돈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내가 하나도 안 했는데 영업도 아무것도 안 했어요. 병원 입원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나올까 안 나올까요?
이 사람들이 생필품을 쓰면은 나옵니다. 얼마 나올까요? 52만 원이 나옵니다. 52만 원 계산하면. 52만 원. 내가 20만 원 쓰면 54만 원, 안 써도 52만 원 나와요. 제대로 인생이 될 소득이라는 게 그게 가장 큰 매력이에요. 그래서 이거 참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내가 친구 그 어머니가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갈비 금도 가고 이래가지고 주간보호센터 가셔야 되는데 못 가셨어요. 그리고 친구가 일하러 가지를 못하는 거야. 보험 영업을 하는데.